여기서 뭐 제가 대통령을 잘했다, 못했다, 뭐 얘기하기엔 적합치 않고요. 잘했다는 사람도 있고, 못했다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게 세상 아니겠습니까? 뭐 어떻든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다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그냥 예쁘게 봐주십시오. 귀하다 생각하면 예쁘게 보이지 않겠습니까? 또 좀 밉게 보이다가도 내 새끼다 싶으면 또 예쁘게 안 보이겠습니까? 조금 더 있는데 말이 저린 사람들 좀 봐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지 않았다.
역대 어느 대통령도 받지 못한 아주 아름답고 감동적인 퇴임식을 선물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대통령 재임 기간 내내 힘들었지만 그러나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과 함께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